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 살펴볼 종목은 티움바이오입니다. 자, 우리 티움바이오 이름 그대로 바이오 종목이고요. 우리 상장 19년도에 했었고 21년도쯤에 우리 또 최고가, 그때 또 바이오가 잘 갈 때였죠. 우리 다 대부분 역사적인 좀 신고가를 찍었던 때인데, 자, 그리고 나서 주가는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빠지다가 현재 바닥을 살짝 찍은 모습인데, 자, 보시면은 저항 만들어 놨고요. 지지 만들어 놨어요. 그죠? 근데 지금 보시면 요 안에서 이렇게 빠지고 있거든요. 지금 이렇게 위에다가 상단에 붙여서 빠지고 있는데, 얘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요. 왜냐하면은 지금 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신저가로 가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 안 되고, 21선에 타고 올라오면서 최소 7,539원 요 위쯤 올라오면은 요쯤 올라오면은 해도 되고, 아니면 아싸리 요 음봉 위에 뚫어주는 라인 여기에 안착하면 보셔도 돼요. 왜냐하면 여기 안착해도 먹을 수 있는 라인은 많거든요. 지금 보조지표 이용해 가지고 우리 매물대를 보면은 강한 라인은 요 위에요. 11,500원대. 그리고 나서 보이는 매물대가 지금 대충 지금 박스권 안에가 지금 한 8,000원대가 조금 있고, 그러니까 요 고점만 뚫어주면은 강한 매물대는 이제 9,800원대, 10,368원대 요때 라인, 그러니까 요 중간에는 없어요. 요 중간에 없다라는 거는 얘가 올라오기만 하면은 9,174원에서 한 9,600원대까지는 매물대가 열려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얘가 매물대가 열려있다라는 거는 기회를 안 주고 그냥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안착하고 사야지 했는데 그냥 냅다 올릴 수도 있어요. 그래도 혹시 조정이나 그런 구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은 지금 요 구름대 위에 올라와서 111선에 안착하면 하나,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앞에 저항 라인 뚫어주고 올라오는 요 두 번째 구간 둘, 그렇게 해서 최대 한 11,538원까지 요 구간 근처에서 매도하는 방법, 그렇게 지금 타점이 보인다. 그래서 일단은 여기 이제 빠지는 것을 대처해서 일단 빠지면은 그냥 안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말아서 올리게 되면은 안착하는 지점만 잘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다. 일단은 돈이 들어온 게 확인이 됐죠. 우리 9월 12일하고 9월 8일인데, 9월달 기사로 가면은 일단 요때거든요. 상한가 갖고 별다른 기사는 없었고요. 그리고 나서 12일 여기는 없고, 그 뒤로 뭐 이제 뭐 위탁생산, 뭐 면역항암제, 그리고 뭐 전환사채, 그 다음에 유럽 종양학회. 그러니까 지금 계속 좋은 기사만 나오고 있어서 이게 거꾸로 지금 털기 위한 작업일 수도 있다란 말이죠. 그러니까 그런 페이크 당하면 안 되니까 우리는 차라리 안전한 자리에 올라오면은 그때 들어가는 방법을 쓰고, 요게 뭐 전환사채가 있긴 하지만 지금 당장 뭐 밀어붙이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지금 유동주식이 한 1,500만 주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수급 상황은 일단 개인이 꾸준하게 사고 있는데 이 개인이 우리가 아는 개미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기관이 계속 매도를 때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단기 수익 느낌으로 올라오면 잡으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